소득과 연령에 관계없이 오산시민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는 오산시 재난기본소득 지급 조례안과 추경안이 원포인트로 오산시의회 임시회를 통과했습니다. 이번 추경안의 예산은 총 삼백이십구억 원으로 오산시 재난기본소득 외에도 취약계층의 소득 보전과 일자리 지원 사업 등이 포함됐습니다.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
이천이십 년도 제이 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은 총 육천구백육십삼억 구천팔백사십오만 오천 원으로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오산시가 모든 시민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의 재난기본소득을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. 오산시의회는 팔 일 임시회를 열고 재난기본소득 지급 예산을 포함한 추경안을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. 이 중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예산은 총 삼백이십구억 원 규모로 오산시는 이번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 경상경비와 행사성 경비 등을 축소하는 등 강도 높은 세출 구조 조정을 단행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관련 추경안에는 재난기본소득 백삼십이억 원을 비롯해 국가재난기본소득 시부담비 오십오억 원, 아동양육 한시지원금 육십사억 원과 위기가정을 위한 긴급지원 예산 오십억 원이 포함됐습니다. 또 이번 추경 예산으로 지역화폐의 인센티브를 충당하고 취약계층을 위한 일자리도 지원할 계획입니다. 이번 추경안과 관련해 곽상욱 오산시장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에 빠진 시민들을 하루빨리 구제할 수 있도록 신속하게 집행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 재난기본소득이 지역화폐로 지급되는 만큼 침체된 지역경제를 회생시킬 수 있는 마중물이 되길 기대했습니다.
지자체에서 또 정부에서 긴급 지원을 하는 문제인 만큼 어, 큰 비용은 아니더라도 어려운 여건에 있는 시민들을 위로하고 우선적으로 지역 화폐를 통해서 지역의 선순환 구조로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한편 오산시 재난기본소득 신청 기간은 오는 이십 일부터 칠월 삼십일 일까지로 오산 지역화폐 오색전으로 지급되며 관할 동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오산시 재난기본소득의 사용기한은 오는 팔월 삼십일 일까지로 삼 개월로 한정되며 이 기간 안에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환수됩니다. 오에스티비 양하나입니다.